예, 형님. 아, 데오필라 형님. 어. 반갑습니다.
고마워. 아, 형님!
저는 메리놀 병원에 이십여 년 전부터 지금 하루도 빠짐없이 방문하고 있는 정정철입니다. 일단 제가 어, 병원에 들어오는 순간 슬로건이라 그래야 되나? 사람의 향기가 나는 병원. 진짜 이 들어오는 입구부터 주차 요원분들이 제 휠체어를 항시 일 층까지 누가 먼저 볼 것 없이 먼저 본 사람이 항시 일 층까지 안전하게 올려다 주고, 의사 선생님들의 장애를 가지고 있고 몸이 불편한 것을 최대한 빨리 처방을 내려주신 다음에 주사실에 가면 편하고 포근하다 그래야 될까요? 너무 친절하시고 저한테 대하는 게 제가 여기 와서는 장애라는 것을 못 느낄 정도로 그냥 친구 같고 어찌 보면 딸 같기도 하고, 비가 올 때는 저는 휠체어를 밀, 밀고 뒤에서 이렇게 도와줘도 저는 비를 맞고 와요. 우산을 쓸 수가 없어요. 손이 발이 돼야 되는 상태라. 그러면 비를 다 맞고 들어와도 딱 보면 티슈를 주든 뭐 이렇게 해서 닦으라고. 뭐 어떨 때는 내가 너무 지쳐 보이고 이러면은 주스라도 하나 드릴까요? 아니면 뭐, 뭐 음료수 하나 드실래요? 그게 뭐 제가 뭐, 뭐 잘한 것도 없는데 나는 오히려 도움받고 있는데 너무 고맙죠. 말이 어, 현정쌤 그리고 연지쌤, 하, 진짜 사람의 향기가 나는 병원 그 자체 그대로가 주사실에 그대로 있는 슬로건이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요. 그 두 분한테. 자, 연지 선생님, 현정 선생님 최고!
안녕하십니까. 메리놀 병원 진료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미정 아네스입니다. 네, 저희 진료지원센터는 환자분들의 각종 서류 발급, 첫 방문하시는 환자분들 서류 등록, 그다음에 의뢰 회송 업무, 전화 응대, 전화 예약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소리로 통한다 메리놀 병원의 소통 창구 진료지원센터의 이양숙 바실리아 주임님을 칭찬합니다. 전화상으로 대면 비대면 업무다 보니까 소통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다음에 뭐 일방적으로 뭐 민원을 제기하시는 경우도 있고, 어, 그런 뭐 어려움도 있지만은 늘 항상 이렇게 밝은 목소리로, 어, 최선을 다하고 계시고.
주임님 항상 밝은 미소와 다정한 말씨로 업무에 응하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늘 밝은 모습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양숙 바실리아 주임님 최고!
네, 오늘 우리 행님은 개원 칠십사 주년을 맞은 사람 향기 나는 병원, 메리놀 병원 일 편으로 함께했습니다. 먼저 정정철 형제님의 말씀을 들어봤는데요. 아니, 주사실이 편하고 포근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게다가 여기에서는 장애라는 것을 못 느낄 정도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사실 이 주사실은 언제 가도 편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런 불편함을 전혀 느낄 수 없도록 너무나도 큰 고마움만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줘서 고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는 진료지원센터 유미정 아네스 자매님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동료 이향숙 바실리아 주임님을 또 칭찬해 주셨어요. 밝은 미소와 다정함으로 함께해줘서 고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특히나 이 동료라고 칭찬해 주신 이향숙 바실리아 주임님은 근속 삼십 년이시래요. 와, 특히나 이 메리놀 병원은 이름답게 사람 향기 나는 병원답게 근속자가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이 삼십 년 근속자가 정말 많다는 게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어, 참 많은 회사에서도 와, 이렇게 삼십 년을 다닌다고? 라는 말도 또 들으면 이런 사람도 있나라는 생각도 들잖아요. 어떻게 얼마나 그 분위기가 좋길래 <laughs> 얼마나 그 사람들이 좋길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메리놀 병원에서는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사랑이 가득한 것 같죠? 사실 아프면 예민해지고 힘들 수밖에 없는데 그 힘듦을 잊게 해주는 병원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로는 최경희 대레사님, 메리놀 가본 적 없는데 신규 간호사면 도전해보고 싶네요 라고 해주셨고요. 그러면서 진짜 사람 향기 나는 병원이네요 해주셨습니다. 서울의 봄님, 메리놀 병원 옛날에 저희 오빠 고등학교 때 다쳐서 입원했던 병원인데 벌써 개원 칠십사 주년이 됐네요 라고 해주셨고요. 그리고 무진증님, 김지혜님, 김판현님, 일곱빛깔 무지개님께서도, 이영환님께서도 사람 향기 나는 병원이네요. 진짜로 감사하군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정말 이 주사실이 편하다라는 말만으로도 와, 정말 대단한 곳이다. 그리고 삼십 년 근속자가 많다라는 것만으로도 정말 <laughs> 대단한 곳이다. <laughs> 오늘 사실 대단한 분들만 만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프신 분들 이 메리놀 병원에 가시면 이렇게 따뜻한 간호사 선생님, 또 의사 선생님, 또 함께 해주시는 주임님들, 직원분들이 함께 또 도와주신다고 하니까요. 또 편하게 함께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